아무래도 높이를 높게 하려면 비중격 교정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 되고 뼈 교정도 더 많이 돼야 돼요. 하지만 휜코 교정을 이렇게 하면 큰일 나죠. 왜냐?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 줄리쌤입니다. 사진 찍을 때마다 유독 휜 코가 부각돼서 고민이신 분들, 휜 코를 교정하고 싶지만 잘못하면 더 휘어 보일까봐 걱정이시라고요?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, 바로 휜 코를 제대로 교정하는 방법입니다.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외상에 의해서 휘어지는 경우가 있고요. 외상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비중격이나 얼굴뼈가 양측이 다르게 자라서 기울어지면서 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세요. 어떤 경우든지 간에 안쪽부터 휘어져 있는 경우가 많고, 혹은 비중격은 똑바른데 외상에 의해서 뼈만 휘어져 있는 경우는 드물게 있을 수 있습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많이 휘어 보이지 않는데 휘어 있는 분들의 특징은요, 코가 낮거나 콧대가 넓으신 편이에요. 그래서 워낙 라인이 불분명하거나 넓기 때문에 휜 느낌이 정확히 보이시지 않는 거죠. 그러다 보니 조금만 높아져도 휜 느낌이 확 살아 보이시는 거예요. 그에 비해서 많이 휘어 보이시는 분들은 매부리가 있거나 혹은 코끝이 뾰족하거나 하셔서 그 부분이 도드라져서 휜 부분이 강조되어 보이시는 상태시고요. 일반 코 수술이라고 하면 기둥을 세워서 코끝을 높여주고 콧대는 보형물이나 인공진피 혹은 그냥 보형물 없이 높여주는 정도로 끝나면 됩니다. 하지만 휜코 교정을 이렇게 하면 큰일 나죠. 왜냐? 높이가 높아질수록 휜 느낌은 더 강조되기 때문이죠. 낮을 때는 휜 느낌을 잘 모르다가 조금만 높아져도 휜 느낌이 강조되어 보이기 때문에 더욱 휜 코가 되어버리게 됩니다. 휜 코 성형이라고 했을 때 휜 코만 교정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과 휜 코를 교정하면서 모양을 잡고 싶어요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. 아무래도 높이를 높게 하려면 휜코 교정을 조금 더 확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비중격 교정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 되고 뼈 교정도 더 많이 돼야 돼요. 그에 반해서 높이가 조금 더 낮게 되면 비중격 교정이 조금 덜 될 수 있거나 겉부분에서 덧댐 이식 정도로 살짝 가려줄 수 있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. 휜코 교정을 한다고 했을 때 대부분은 비중격에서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으세요.
이 경우는 절골이 아니라 비중격 교정을 하는 것이 중요하게 되는데, 이때 비중격이 한쪽으로 휘어 있게 되면 그 공간을 맞추기 위해서 한쪽에 내측 절골을 통해서 비중격의 위치를 중앙으로 맞춰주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외측 절골은 코뼈 바닥 부분이 중앙선으로부터 어느 정도의 폭에 위치해 있는지 그 거리감을 맞추기 위해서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적어도 한 가지는 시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코가 휘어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얼굴도 휘어 있으십니다. 얼굴만 휘어 있으신가 하면 근육도 비대칭이신 경우가 많으세요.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비대칭이다 보니 아무리 수직으로 맞춰도 휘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장 수직에 가깝게 덜 휘어 보이게 하는 쪽으로 맞춰드리는 것이 중요하게 되고, 이를 좀 더 확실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수술 후에 보톡스 시술을 통해서 틀어진 근육을 잡아주거나 한쪽의 콧볼 축소 혹은 한쪽의 지방 이식 같은 방법으로 높낮이를 맞춰주거나 넓이를 맞춰주면 조금 더 맞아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원래 사람 몸에는 완벽한 대칭이란 건 없어요. 휜코 교정이라고 했을 때 이비인후과에서 말하는 휜코 교정과 성형외과에서 말하는 휜코 교정은 다릅니다. 이비인후과에서 말하는 휜코 교정은 휜 비중격 교정입니다. 즉 겉으로 보여지는 코 모양의 교정보다는 안에 있는 비중격 교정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외적인 모양에 대해서는 아쉬운 부분이 생기시기가 쉽습니다. 반면 성형외과에서는 비중격의 휜 것을 잡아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외적으로 보여지는 코 모양이 휜 것을 잡아주기 위해서라서, 만약 나는 코가 많이 막히고 이 부분만 해결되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비인후과에서 수술하시는 것이 맞으시고, 나는 외적으로 보이는 휜 코가 가장 스트레스다, 이왕이면 비중격 교정도 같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성형외과에서 수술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휜코 교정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그냥 코 수술과 어떻게 다른지 이제 아셨죠? 다음에도 더욱 반짝이는 성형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